쇼비지스와 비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걸그룹 여자 아이들 위 정규 2집 앨범 2위 선공개곡 와이프 와이프가 KBS에서 송출되지 않게 되었습니다. 24일 KBS 가요심의 결과에 따르면 와이프는 선정적인 가사로 인해 방송 부적격으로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미 지난 22일에 공개된 와이프 위 가사는 논란의 여지가 있었습니다. 그게 다가 아냐 위에 체리도 따먹어줘. 머리부터 발끝까지 그냥 촉, 찹, 촉, 찹, 촉, 찹. 배웠으면 이제 너도 한번 올라타봐 등의 가사가 남녀 성행위를 노골적으로 연상시킨다는 지적이 있었습니다. 한편 와이프에는 수동적인 아내로 살지 않겠다는 적극적인 여성을 그린 측면도 해석되고 있습니다. 멤버 소연이 작사 작곡 편곡에 참여하여 해당 곡의 콘셉트에 기여했습니다. 또한 이번 가요심의에서 여자 아이들의 수록곡 롤리, 롤리도 방송 부적격으로 결정되었습니다. KBS는 이 곡이 특정 상품 브랜드를 언급하며 방송심의 규정 46조 광고 효과의 제한에 위배된 가사를 포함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롤리위 가사는 멤버 우기가 작사에 참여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로 인해 여자 아이들은 두 곡 모두 KBS에서 송출이 불가능한 상태가 되었으며 음악의 선정성과 광고 효과 등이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성정성 논란에 휩싸인 여자 아이들의 신곡 와이프가 KBS 위 가요 심의에서 부적격 결정을 받아 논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KBS 심의실은 1월 24일에 발표한 1월 네 번째 가요 심의 결과에서 여자 아이들의 와이프를 지나치게 선정적으로 묘사된 가사로 인해 부적격으로 결론 내렸습니다. 이에 따라 와이프는 KBS와 관련된 채널에서 더 이상 송출되지 않게 되었습니다. 이와 같은 경우 가수는 곡을 수정하거나 개작하여 재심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KBS 심의실은 남녀 정사나 동성애를 직접적으로 묘사하거나 연상시키는 선정적, 퇴폐적, 외설적인 내용의 가사를 부적격으로 판정하고 있습니다. 여자 아이들은 정규 2집 앨범 2위 발매를 앞두고 와이프를 선공개했는데 이 곡의 가사가 성적으로 인식될 여지가 있어 논란이 일었습니다. 특히 가사에서는 남녀 간의 성행위를 노골적으로 언급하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또한 해당 곡이 청소년 청취 불가 등급으로 발매된 것에 대한 지적도 나왔습니다. 표현의 자유라는 옹호론도 있지만 이러한 콘텐츠를 소비하는 아이돌의 주요 관람층이 청소년인 점에서 비판이 증폭되고 있습니다. 멤버 소연이 해당 곡에 직접 참여한 사실이 알려지면서 그녀에 대한 비판이 더욱 커졌습니다.
특히 소연의 음악적 역량에 대한 의문이 불거지고 있으며 과거의 표절 논란과 함께 논의되고 있습니다. 또한 KBS 심의실은 여자 아이들의 다른 신곡 롤리도 부적격으로 결정했습니다. 이 곡은 방송심의 규정 46조 광고효과 제한에 위반된다는 이유에서 부적격으로 평가되었습니다.